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나요?
아니요!
안 먹었어요?
네!
Say 식사!
식사!
식식사!
식식사!
왜 한 걸까요? 자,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오늘 MoonDay 팬미팅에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MoonDay 팬미팅의 진행과 수련을 맡은 에릭입니다. 진짜 없어요, 아무도. 처음에 VCR 다 보셨죠? 뭘 의도하려고 했는지는 아시나요? 누구 같았어요? 아, 그래요? 근데 아까 제가 90분 타이머? 네, 그거 나갈 때 보니까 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집에 가야죠. 벌써 집에 가고 싶은데 90분이라는 그거라도 있어야 <laughs> 저도 먹고 살죠. 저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되게 오랜만에 하는 팬미팅이에요.
뭘 준비한 거야?
이게 되게 오랜만에 하는 이유가 팬미팅 자체도 그렇고 혼자서 이렇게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오랜 시간 동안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90분이라는 제한을 둔 건데
그래요?
일단 이게 90분 동안 해서 제가 이거 할 수 있는 거구나 싶으면 뭐 나중에 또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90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제 맘대로 하는 거거든요. 그냥 이러면서 나갈 수도 있어요. 프롬프트 안 읽잖아요. 제가 이렇게 나가는 수도 있어요.
근데 중요한 건 아직 90분 타이머가 시작하진 않았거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슬슬 제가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있을 거 아니에요. 저거 하려는구나. 안 해도 돼요. <laughs> 하면 되는 거거든요. 여러분 어제 아구TV 보셨어요?
네!
오랜만이가 아니라 처음으로 그 라이브 채팅이라는 걸 해봤는데 너무 일찍 했죠. 혹시 같이 참여했던 분 계세요? 600명? 아, 굉장히 많구나. 그렇다고요. 네. 제가 지금 프롬프트에 나온 게 지금부터 90분 카운트다운을 해볼까요? 스타트 해주세요. 이럴 것 같아서 계속 제가 지금 딴소리 하는 거예요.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? 물이 있네요. 네, 물 좀 먹고 갈게요. 뭐 이거 끝나고 약속 있으신가요?
아니요!
천천히 해도 되죠?
네!
90분 카운트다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타트! 자, 이제 빨리 해야 돼요. 네, 자.